비켜봐.
어쩌게?
어쩌긴 어째. 고쳐야지.
아, 이거 싫어.
아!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따라와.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소리 나는 부분과 소리 나지 않는 부분을 비교하면 문제 찾을 수 있어. 미 좀 눌러봐.
미?
파, 솔, 라, 시, 도, 레, 미, 미, 미쳤어? 미쳤네. 미치겠다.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원리는 안 알고 싶고 나 이거 되는 거냐고 해영아. 이거.
내가 고치는데 왜 안 돼? 그 전에 이 가방이 필요할 것 같은데.
가방? 알았어, 가방.
모든 기계의 원리는 비슷해. 다른 게 움직이는 것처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살펴보면 모든 원리는 다 똑같아. 건반을 누를 때마다 작은 구멍을 막고 있는 길고 얇은 판이 움직여 길을 만드네. 발을 페달에 놓고 굴리면 하나둘 바람이 열린 길을 따라 흘러가. 파이프를 울려서 소리가 생기는 원리. 아, 너무 세겠다. 이거 오케이, 여기 끝에도 소리가 안 나는데 이것만 고치면 될 것 같아.
아, 괜찮아 혜영아, 괜찮아.
아, 여기 뭐 종이 같은 게 껴있네.
아니 괜찮다고.
이것만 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무슨 소리야. 이거 고치는 김에 다 고쳐.
해웅아, 이걸 쳐야 네가 나가지.
그치?
그치? 쳐보자. 자, 이거야, 아저씨!
나 아저씨 아니야.